네, 제가 목소리가 조금 좋지 못해서 좀 양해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듣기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잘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2025년 1월 19일 오늘을 기점으로, 오늘을 기준으로 가장 최근에 쓰여진 성경이 혹시 무엇인지 아십니까? 요한 계시록입니다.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이 사도 요한이 마지막으로 기록한 책인데, 그 책이 쓰여진 지, 그리고 지금으로부터 그 책이 쓰여진 기점을 거슬러 가보면 약 2000년 정도의 시간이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오래전에 쓰여진 성경을 따진다면 이 모세가 기록한 창세기 출애굽과 같은 모세오경인데, 그것은 지금으로부터 약 3600년 전에 쓰여진 성경 말씀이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비록 하나님 말씀이다라고 보고 있지만은 이런 생각을 혹시 해본 적은 없습니까? 우리가 우리나라 역사도 500년, 1000년 전의 기록을 잘 보지 않는데, 심지어는 100년 전의 기록도 잘 보지 않는데, 왜 우리가 수천 년 전에, 그것도 우리나라 역사가 아니라 저 멀리 떨어진 먼 나라 이스라엘과 그 일대 중동 지역의 일들을 우리가 읽어야 되고, 또 그 시대 사람들의 말과 그들에 관한 이야기를 알아야 되는 것일까? 혹시 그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지금 이 시대는 정말 정보화 시대를 넘어서서 초고속 정보화 시대가 되어서 너무나 많은 지식들이 날마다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오늘 하루 새롭게 나오는 지식들만 다 가지고 공부하기도 벅찰 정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굳이 그 옛날 이야기, 다른 나라 이야기를 읽고 듣고 묵상을 해야 되는 것입니까? 일면은 맞는 말입니다. 오늘 하루에도 수많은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오고 수많은 뉴스와 또 우리가 배우고 터득해야 될 지식이 많은데, 수천 년 전에 쓰인 이 성경책을 읽는 것은 우리의 시간적으로 봤을 때 무의미해 보일 수 있고 또 낭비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그렇게 보지 않는 것은 이 성경이 단순하게 역사적 기록도 아니고 또 과거의 어떤 나라의 기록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생명처럼 여기고 그 어떤 지식보다 또 그 어떤 말보다 더 중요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경은 시대를 초월하고 국경과 인종을 초월해서 모든 시대와 모든 나라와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어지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하게 보고 또 읽고 있습니다. 수천 년 전에 쓰여졌지만 그러나 시대를 초월해서 오늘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 명령이 있고 약속이 있고 비전이 녹아져 있습니다.
바로 그 부분이 어떻게 성경을 통해서 관통되어 왔는지, 하나님 말씀이 왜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인지를 오늘 세 가지로 함께 나누어 보면서 이 성경이 말하는 가장 핵심적인 세 가지 주제, 그리고 그것이 곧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이자 약속이자 비전이라는 것을 함께 살펴보고 올 한 해 더욱더 말씀을 사랑하며 말씀 생활에 더 깊이 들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은 일관되게 부흥을 명령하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일관되게 부흥을 명령합니다. 여러분, 부흥을 오늘날 우리 시대의 단어 혹은 우리의 개념이라고 기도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은 창세기 1장에서부터 부흥을 말했고 마지막 요한계시록에서도 그 부흥을 완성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성경의 시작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시고 그 아름답게 창조된 세상을 다스릴 자로 아담과 하와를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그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첫 번째 명령이자 가장 중요한 명령이 바로 창세기 1장 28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1장 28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바다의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는 것이 바로 부흥입니다. 여러분, 부흥을 건물이 늘어나는 것, 더 좋아지는 것, 또 사람이 늘어나는 것으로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그것은 부흥의 결과이지 부흥의 시작은 되지 못합니다. 부흥은 무엇이냐면 여기 적힌 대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온 세상으로 흩어지는 것이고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하나님 말씀을 이루고 말씀이 진짜라는 것을 증명하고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말씀대로 그 모든 세상을 다스리는 것. 그래서 어느 나라, 어느 민족, 어느 시대로 가든지 하나님의 나라가 그곳에 증명되는 것이 바로 부흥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위대한 부흥의 명령을 창세기 1장에서부터 언급을 하고 계시고 명령하시며 아담과 하와가 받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했습니까? 죄를 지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그 아담과 하와가 쫓겨나는 것도 문제지만 이 아담과 하와로 인해서 이 주어진 명령이 어긋나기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단순하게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은 그저 결혼하고 아이 많이 놓으면 되는 일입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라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을 하나님 말씀으로 다스려야 되는데 그 하나님 말씀에서 어긋나 있기 때문에 숫자는 많아질 수 있지만 이 땅을 하나님 말씀으로 다스리는 것은 불가능해진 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아담과 하와로 끝이 아니라 그의 아들 가인이 아벨을 쳐 죽임으로써 다시 한번 어긋나기 시작하고 결국 창세기 6장에 가면 하나님께서 한탄히 여기는 상황까지 가버리게 됩니다. 창세기 6장 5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한 것, 이제 온 세상이 말씀이 아니라 죄로 가득하게 된 것을 보시고 또한 사람들이 마음에 생각하는 것이 하나같이 악한 것만 밖에 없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직접 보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6장 6절에 보면요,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한탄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한탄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휴 하고 그냥 한숨만 쉬면 됩니다. 사람이 한탄하는 것은 그저 아쉬움이고 한숨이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한탄하시면요, 곧 심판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마음을 알고 바르게 이 생육과 번성과 다스림을 살아가던 이 노아와 그의 가족들만을 남긴 채로 하나님이 온 땅을 죄가 아니라 다시 말씀으로 부흥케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물로 심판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홍수가 끝나고 배가 안정이 되어져서 노아와 가족들이 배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은 너무나 감사하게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바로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이 노아와 가족들에게 창세기 9장 1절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위에 있는 말씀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창세기 1장 28절에 뭐라 되어 있습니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지키지 못하고 어긋나버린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신 다음에 다시금 노아에게, 새로운 시작인 노아에게 무엇이라고 명령하십니까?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한 것입니다. 다른 말로요, 부흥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창세기 48장 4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이전에 야곱에게도 똑같은 말씀을 하신 겁니다. 내게 이르시되, 즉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겠다. 누구에게요? 야곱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즉 하나님이 아담에게 하신 말씀과 노아에게 하신 말씀과 야곱에게 하신 말씀이 동일합니다. 그리고 창세기를 끝내고 출애굽기로 넘어갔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스라엘 자손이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며 애굽 땅 안에서 가득하게 되는, 정말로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지는 그 놀라운 부흥의 결과물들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부흥의 명령이고 이스라엘이 작게나마 애굽 땅에서 그것을 실현해낸 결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명령은 무엇이라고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는 것, 또 다른 말로 부흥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 말씀으로 온 세상을, 즉 내 가정과 우리 지역과 나의 직장과 내 아는 모든 사람들 사이에서 하나님 말씀으로 그들을 잘 섬기고 다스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되고 우리 모두가 감당해야 되는 부흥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부흥의 명령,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으로 충만해지는 것이 구약에만 있었던 내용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대표적으로요, 마태복음 28장 19절에 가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그냥 단순하게 선교하러 나가라 이 뜻이 아니라 너희가 모든 민족으로 가서 그들을 제자로 삼아 너희에게 맡겨진 부흥의 명령을 너희가 완수해내어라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장 8절에서도 너희가 땅끝까지 이르러, 너희가 예루살렘만 모여있지 말고 유대 땅으로 사마리아로 온 이스라엘로 나아가서 온 땅끝으로 너희가 나아가서 너희가 듣고 보고 믿은 복음을 온 땅 가운데 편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게 부어주라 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것이 곧 구약만이 아니라 신약에 와서도 예수님이 더 확실하게 부흥을 명령하는 것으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결국 어떻게 나타나냐면 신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에 가면 이렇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도록 하도록 명령하셨고 그 사명을 이어받은 교회가 온 세상에 세워지고 온 민족 가운데 세워졌을 때 그 결론이 바로 요한계시록에 말하는 것처럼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 1장에서 주어진 명령, 하지만 실패했을 때 노아에게 다시 주어진 명령, 그리고 야곱에게 주어진 명령, 그리고 마태복음에서 다시금 여러 서신서에서 말씀하셨던 그 부흥의 명령이 결국 이루어지게 될 것이고 그것이 곧 부흥으로 하나님 나라 역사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성경 전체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일관되게 부흥, 즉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며 단순하게 숫자가 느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나라, 시대, 민족 가운데서, 즉 우리의 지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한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부흥으로 우리에게 맡겨진 가장 위대한 명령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도 이 명령이 주어졌음을 잊지 마시고 적어도 내 가정 안에서 이 부흥을 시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부흥은 숫자가 아니라 영향력입니다. 부흥은 사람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가는 것입니다. 부흥은 말씀이 그냥 선포만 되는 것이 아니라 선포된 말씀이 나의 삶과 우리의 삶 속에서 증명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온 세상에 충만하는 것, 그것이 바로 부흥인데, 적어도 내 가정에서, 그리고 조금 더 할 수 있다면 내가 속해 있는 그 마을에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말씀대로 바르게 살아서 선한 영향력을 미쳐 하나님의 부흥을 나의 가족과 나의 마을에서 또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곤양 지역에 일어나게 만드는 우리 곤양교회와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두 번째, 성경에 흐르는 가장 중요한 핵심 주제는 바로 복에 관한 부분인데, 한번 우리 자막을 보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명령과 함께 반드시 보상을 약속하십니다. 심으면 거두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선포케 하시면은 그것에 대한 열매를 맺도록 하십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부흥에 대한 명령을 주실 때는 그에 따른 보상도 함께 약속을 하십니다. 부흥에 대한 가장 중요하고 명확한 보상, 그 응답이 바로 결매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까지 나오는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이 가장 대표적인 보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가 원래 거주했던 갈대아 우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나님 약속의 땅으로 들어왔을 때 그는 하나님께 복을 받게 되는데, 이 세 절의 말씀 가운데서도 중요한 것이 바로 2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세 가지가 복으로, 보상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요? 큰 민족을 이루고, 두 번째는 너의 이름을 창대하게 위대하게 만들 것이며, 세 번째는요, 너를 복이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구조를 보면 첫 번째와 두 번째가 보상인데, 이 보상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를 복이 되는 그런 복의 통로로 만들어 주시겠다라는 약속을 함께 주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복이 될지라라는 이 복은 건강의 복, 물질의 복, 만남의 복, 지혜의 복 같은 파생적인 복이 아니라 그냥 복 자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이제부터 너는 복의 대명사가 되고 복의 사전적 의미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런 복의 대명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만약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복이 아브라함 개인에게만 준 것이라면 이 땅에 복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브라함이 복을 받았습니다. 복의 원천입니다. 예전 성경은 복이 될지라가 아니라 복의 무엇이 될지라? 복의 근원이 될지라 라고 해서 너가 그냥 복 전부다 라고 했는데, 만약 아브라함 개인에게 준 복이라면 아브라함이 죽어서 땅에 묻히면요, 복도 함께 땅에 묻혀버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복은 아브라함 개인에게 준 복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시대와 민족 가운데 나누어 주는 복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3절 말씀에 보면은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이런 복 저런 복 다른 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네가 복이 된 것처럼 그 모든 족속도 복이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직 한 사람뿐인 아브라함이 어떻게 땅의 모든 족속에게 복을 나누어 줄 수가 있겠습니까? 만약 므두셀라처럼 아브라함이 1000년에 가까운 세월을 산다 하더라도 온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을 일일이 나누어 줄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말씀은 너무 허황된 말씀 아니겠습니까? 아닙니다. 이 말씀은요, 아브라함 개인에게 준 말씀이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주신 믿음, 그리고 그 믿음이 이어지고 이어져 전수되어져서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될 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이후로 이스라엘 민족, 그 안에서도 유다 족속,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이 복이 이어지도록 하였고, 예수님 이후로 다시 12 제자와 120명의 이 사람들과 또 3,000명, 5,000명, 수만 명, 수십억의 사람들을 통해 이 복이 모든 세상에 부어지도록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이고, 바로 그 계획의 시작으로 아브라함을 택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12장에 말하는 이 복은 아브라함이 받은 개인적 복이 아니라 모든 시대, 모든 교회, 모든 성도들이 받는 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이 복이 누구에게 주어졌습니까? 아브라함이 믿는 하나님을 동일하게 믿는 우리들에게, 오시겠다 약속하신 그 예수님 안에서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우리들에게 이 복이 부어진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받은 복처럼 우리도 복을 받았고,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책임지고 인도하시는 것처럼 우리를 책임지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든든한 보상을 믿고 든든한 백을 믿고 우리는 담대하게 부흥을 향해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에 통해서 주어진 그 믿음의 복, 그것이 예수님으로 완성이 되고 다시 우리에게 주어져서 이제 우리가 땅의 모든 족속을 향해 나아가야 되는 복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가까이는 우리 마을 사람들, 우리 곤양 지역의 사람들부터 멀리는 땅끝에 있는 모든 영혼들, 그리고 특별히 땅끝에서 우리 주변에 와 있는 우리 외국인들에게 이 복을 나누어주고 복음을 전달해주는 귀한 복의 통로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은 부흥을 명령하시고 복을 약속하시고 그리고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땅을 비전으로 품도록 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주신, 여러분, 창세기는 요셉의 죽음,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의 아들 야곱, 야곱의 아들 요셉의 죽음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런데 이 요셉의 죽음이 조금 특별합니다. 요셉은 애굽을 대기근에서 구한 대영웅입니다. 그리고 총리였습니다. 그러면 요셉이 죽었을 때 정말 국장에 가까운 장례식을 치러줘야 되고 아마 바로왕도 그 정도로 해줄 수 있도록 모든 조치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요셉의 유언에 따라서 이 장례식은 진행이 되지를 않습니다. 요셉은 어디까지만 하냐면 창세기 50장의 마지막 말씀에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라는 것만 하고 끝내버립니다. 왜 이렇게 하였냐? 요셉이 죽기 전에 50장 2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이스라엘을 하나님 약속하신 땅으로 돌아가게 할 것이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돌아가고 나만 여기 묻혀 있으면 나만 이방인이 되지 않습니까? 요셉이 믿은 것은 하나님 반드시 약속의 땅으로 우리 모두를 돌아가게 할 것인데 그날이 되면 나를 잊지 말고 심지어 내가 죽었기 때문에 나는 육신으로 갈 수 없지만 내 해골이라도 챙겨서 제발 나를 거기에 묻어달라라는 유언을 남긴 것입니다. 애굽을 살린 영웅이기 때문에 이 애굽 땅 어디에서 묻혀도 다 가능했을 것인데, 하지만 요셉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 대한 약속을 잊지 않았고, 비록 자신은 여기까지 살다가 여기서 죽게 되지만 내 자식들, 자손들, 후손들이 결코 잊지 말고 그 하나님의 약속대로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도록 하기 위해 자신의 장례 절차까지도 그것을 위해서 사용한 것입니다. 이 부탁 때문에 요셉의 장례식은 입관을 하고 400년 뒤에 발인을 합니다. 그리고 또다시 1, 2년 안에 도착했으면 끝날 일인데 이 불순종한 이스라엘들 때문에 결국은 40년 광야 생활 동안 다시 하관도 못하고 기다리다가 결국 40년 뒤에야 결국 이 땅에 들어가서 마지막 장례 절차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했던 요셉의 꿈 그리고 계획은 그리고 그의 비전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만약 그 꿈이 없었더라면 그냥 애굽 땅에 만족하고 거기서 그냥 주저앉고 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이 분명하게 심어졌고 요셉을 통해 유언으로 또 그들의 선조를 통해서 분명하게 심어졌기 때문에 그들이 잊지 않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다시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나중에 이 하나님 주신 땅을 잃어버렸던, 즉 영적으로 무너져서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이 그들을 징계하시며 바벨론 땅으로 쫓아내버립니다. 징계하시고 정신 차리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70년의 징계의 시간이 끝난 다음에 다시 그들이 돌아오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그들이 왜 돌아오도록 해야 되냐면 그들이 돌아와서 이 땅 가운데 무너진 성전을 회복하고 다시금 하나님 나라를 세우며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모여 예배드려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땅에 다시 성전이 스룹바벨을 통해서 재건케 되는 것이고, 그 땅에 다시 모인 사람들을 통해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하나님께서 역사가 끝난 것이 아니라 바로 그 땅에 눈에 보이는 성전이 아니라 영원한 성전, 눈에 보이는 어떤 나라가 아니라 영원한 나라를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바로 그 땅에 십자가를 세우십니다. 그리고 그곳으로부터 온 땅을 향해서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며 나라와 민족 가운데 끊임없이 복음이 확장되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구약 이스라엘로 하여금 그 땅을 바라보게 하셨고, 이제 우리들에게는 그 땅을 시작으로 모든 열방을 바라보게 하고 우리의 지역을 섬기도록 하며 결국 우리 모두가 함께 하나님 나라 천국을 바라보도록 꿈꾸도록 비전을 심어 주셨습니다. 바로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은 곤양 땅에 우리 곤양교회를 117년 전에 세워준 줄 믿습니다. 그냥 세워져 있으니까 끝이 아니라 이제 이 세워진 교회에서 우리가 받은 그 복음과 그 복을 가지고 우리는 땅끝부터 땅끝까지 향하기 위해서 우리 곤양 지역에서부터 이 비전을 품고 이 땅을 주님의 나라로 만들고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땅을 하나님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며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진 이제 비전은 이 곤양 땅이 되는 것이고, 이곳에서부터 땅끝까지 하나님 나라 모든 사람들을, 택한 백성들을 살리고 그들과 함께 천국가로 가는 것이 우리에게 영원한 비전이 된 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는요, 하나님이 주신 부흥의 명령을 수행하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복을 소망하며 우리에게 맡겨진 땅, 우리에게 붙여주신 영혼들을 살리고 동행하며 우리가 모두가 함께 천국까지 인도하는 그 사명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서 끊임없이 반복하고 강조하고 관철시킨 바로 그 세 가지 핵심 주제이며 오늘 우리들이 성경을 통해 확인해야 될 내용들입니다. 그렇기에 올 한 해 우리가 어느 성경을 읽든지 어떤 말씀을 묵상하든지 하나님 주신 이 부흥의 명령과 복을 주시겠다는 소망과 그리고 하나님 주신 이 귀한 땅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열심히 달려가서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영혼들을 살려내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